경기도가 일일구로 민원 전화를 통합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도소방재난본부가 이에 대해 도민의 편의를 향상시키기 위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여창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가 효율적인 민원 연결을 위해 일일구 전화 연결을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도소방본부는 행정안전부의 지시로 이천십 년부터 전국 모든 소방서가 열한 종의 민원 전화를 단순 연결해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도소방재난본부에 접수된 오백삼십일만 오천칠 건의 신고전화 가운데 긴급구조 관련 신고전화는 오십육만 삼천칠백십육 건으로 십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대민출동 등 일반 민원 관련 전화는 칠십만 육천육백칠십삼 건으로 전체 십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통합상황실이 경기도 소방재난본부에 만들어지게 되면 일반 시민들이 일일구로도 생활 불편 관련 사항을 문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전문 상담 부서하고 연결을 해서 완스톱으로 이 그 민원 사항에 대해서 처리해 줄 수 있도록 저희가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하는 계획으로 있습니다.
도소방본부는 지난해 십이월 기존 열한 종에 열네 종을 추가한 스물다섯 종의 민원전화 신고 접수 분야를 확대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민원전화의 무리한 확대라는 지적에 도소방본부는 기존의 단순한 연결 기능일 뿐 상담을 실시하는 것은 아니라며 상담 대기 등의 상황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 통합상황실과 그 민원 전화를 연결하는 시스템을 구축함으로 인해서 도민들에게는 언제 어디, 어디서든지 이 민원에 대한 처리를 받을 수 있는 예, 기회, 그리고 신속하게 제공받을 수 있는 그 효율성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민원전화 일일구 연결 확대가 도민들의 편의를 향상시키는 획기적인 방안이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뉴스 플러스 여창용입니다.